반갑습니다. 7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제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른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지나친 탐욕이 결국 스스로를 향한 근심으로 찌른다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그와 같은 것을 다 피하고 그럼 무엇을 향해 구체적으로 나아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얘기하고 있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라. 그리고 이 모든 앞에서 얘기했던 이 덕목들을 따라가는 것을 가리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 결국에는 영생을 취하게 될 것이다 선포하고 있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언급되었던 이 아름다운 덕목들에 대한 계속적인 위기와 도전을 받게 될 것입니다. 불의가 의를 이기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경건과 믿음이 의미 없는 것처럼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오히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유익을 누리는 것을 보며 흔들릴 때도 많고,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는 것이 어느 경우에는 어리석은 것이 아니냐, 세상을 모르는 것이 아니냐는 계속적인 사단의 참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이를 가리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는 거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럼 이 단순한 싸움이 아닌 이 싸움의 결실이 영생을, 그러니까 생명을 향해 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날이 있음을 알고 그분께서 오심을 믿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은 저희 가운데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구체적인 척도요, 그리고 기준을 제시하는 덕목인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종말론적 윤리로 우리가 진정한 가치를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재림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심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 땅에 그림을 미리 그려가는 사람들로서, 아니 하늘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실제적으로 임재해가는 연습을 하는 사람들로서 이 믿음 붙들고 갈 때만이 세상을 거슬러 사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세상의 물결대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건 어느 때에는 거슬러 살 수밖에 없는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정체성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천국의 시민권을 두고 있는 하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또 부한 자들을 향하여 계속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고하지 말고, 그러니까 마음을 높이지 말고, 그 다음에 지나치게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아라. 그럼 도대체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되느냐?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핵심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든 아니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든 그렇지 않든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도대체 지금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제 이것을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살아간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이 땅 가운데서 드러나는 증거가 뭘까? 그것을 네 가지로 얘기해요. 첫 번째는 선을 행한다. 두 번째는 선한 사업을 한다. 세 번째는 나누어 준다. 네 번째는 너그러운 자가 된다. 우리가 익히 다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만은 이 네 가지의 모습이 결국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삶의 태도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선을 행할 것을 미리 바라보시고 그런 기회가 주어질 때 과감하게 선을 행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해 가면서 선한 사업을 위하여 준비하고 내어드리는 연습을 하십시다. 함께 나눠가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넉넉하게 사람들을 끌어안고 세상을 품에 안고 하나님의 은총을 누려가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사실 이것이 언제나 저희 가운데 주어지는 도전이지요. 정도를 고집할수록 한편으로 보면 외딴 길을 가기가 수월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교개혁을 표방하면 표방할수록 교회 분파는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본질을 찾아가지만 그러나 함께 이해하고 어우러져 갈 수 있는 형제의 넉넉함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너그러움 또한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 속에서 주님만 마음을 품게 하시고 주님께만 우리가 깊이 소망을 두게 하셔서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또한 행하고 나누어져 가며 너그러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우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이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덕목들이 드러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하시고 또 그런 기회와 여건 속에 마음껏 주님의 은혜로 나눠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 아파하는 영혼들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완전히 맡깁니다. 성령께서 주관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